자, 산일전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최근에 제가 산일전기와 일진전기 비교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죠. 산일전기만 놓고 말씀을 드린다면 상장했을 때 당시에 대부분의 전력설비주들이 노후화된 전력망 교체, 그리고 구리가격 상승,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수혜를 얻고 주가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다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을 때쯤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티에프 물량마저도 던져지고 있는 상황에서 덩달아서 주가가 빠지고 있었던 모습을 보여줬었던 산일전기입니다. 자, 하지만 제가 확실히 말씀드렸었던 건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은 확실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확실한 내용이 있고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이 빡빡한 종목이라면 일정의 변동성에 맞춰서 주가는 올라갔었다가 차익 실현 물량 나오고 올라갔었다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을 반복하면서 우리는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 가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산일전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전력설비주 종목들이 트럼프의 영향으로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가장 집중해야 되는 건 산일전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제가 똑같은 전해핵 종목인 엔켐과 중앙첨단 소재를 한번 비교를 해드릴 건데, 엔켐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아이알에이의 기대감으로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올라갔었다가 현재 고점 대비 반타작 이상 조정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중간중간 이슈에 따라 조금씩 반등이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만 전 고점의 가격대를 회복하기는 지금 당장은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중앙첨단 소재는 계속해서 주가가 조정받고 있다가 최근에서야 아이알에이라는 호재를 받고 여러가지 이슈들을 등에 입어서 치고 올라갔었다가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국내 기업들끼리의 신사업 발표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죠. 자, 마찬가지로 산일전기도 대부분의 많은 전력설비주 종목들이 치고 올라갔었다가 현재 많은 물량을 던져놓고 이제서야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산일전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상장했을 때 당시에도 삼만 오천 원으로 합리적인 가격대에 상장을 진행했고요. 배당금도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과 동급, 제룡전기, 일진전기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배당금을 주면서 주주 친화 정책으로 운영을 해가고 있고, 더군다나 매출의 오십칠 퍼센트 이상이 특수 변압기 종목이기 때문에 해리스가 당선이 됐다라고 하더라도 수혜를 받고 더 치고 올라갈 앞으로의 미래가 더더욱이 중요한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산일전기를 바라볼 때 우리가 애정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고 애국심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겠죠? 확실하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우리 산일전기가 앞으로 어떻게 얼마만큼 올라갈 건지에 관해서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저희가 이미 구월 이십사일 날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고 나왔어요. 삼십 퍼센트 분할로 진행을 했었고, 그 이후에 별다른 일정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다가 이번에 다음 일정에 맞춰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차 매도를 준비하고 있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산일전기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와 앞으로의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산일전기는 지금 이 공장에 관한 일정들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수주에 관해서도 그렇지만 최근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관한 일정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재 에스케이와 삼성이 맞붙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삼성의 위상이 많이 떨어졌죠. 아무래도 에이아이 부분에서 너무 소홀하지 않았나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최근까지는 에이아이 버블론이 계속해서 대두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많은 에이아이 섹터들 자체가 이유도 없이 명분도 없이 주가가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최근에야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삼성도 에이아이를 다시 한번 잡아야지만 과거의 영광을 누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많이 위축돼 있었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내일 모레 산일전기 상장하고 나서 지금까지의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들을 정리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삼십 분 아침 라이브 방송에서 요약을 한번 해드릴 거예요. 내가 전력설비주와 지금 미국 대선이 끝나고 전반적인 흐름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이 좀 디테일하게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간 투자하셔서 주말에 아침 라이브 방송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주말에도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일단 중요한 건 치고 올라가고 있고 수익을 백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라도 확정을 짓고 넘어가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산일전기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이 차 매도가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산일전기든 다른 종목이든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올라갔으면 수익 실현 물량 나와요. 전고점 뚫어줘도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옵니다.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산일전기처럼 내용과 일정이 확실한 종목들 한해서겠지만 사람들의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다음 일정의 텀 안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다시 한번 기대감으로 올라간다라고 할지라도 다음 일정 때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기관도 던져요. 외국인들도 던지고 수익을 이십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확정을 지어가면서 매매를 합니다. 지금의 산일전기처럼 계속해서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으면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개미 여러분들께서는 주가가 올라가서 기분은 좋지만 한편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불안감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기관과 외국인들이 내가 수익을 어느 정도 확정을 지어야지 하고 매도 물량을 내놓으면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차익 실현 물량들을 쭉 빼놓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힘들게 올려놓은 거 그대로 떨어뜨릴 필요는 굳이 없잖아요. 우리는 어깨 높이에서 일정의 변동성에 맞게 수익을 확정 지어가는 방식으로 분할로 진행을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산일전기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이 차 매도가 확실하게 정리하고 일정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내가 스스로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이 잘 아시겠지만 일정 체크하고 매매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실 거예요. 실적에 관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실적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을 것이고 수주잔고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실적에 관한 기대감은 단발성 호재로 끝날 거고, 사람들의 수급, 관심을 끌어 모았을 때 앞으로의 일정에 맞춰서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수익을 가져갈 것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실적에 너무 심취해 있어가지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갈 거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여기 미국장 아니고 국내장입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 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 소재 매수가가 사천사백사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만 사천사백오십 원, 만 사천사백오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이백이십사 퍼센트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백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이천칠백오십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려서 지금 오천육백팔십 원, 오천육백팔십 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백팔십이 퍼센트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이사오삼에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났습니다. 자, 여덟 시 삼십일 분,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우리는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